부산의 어느 무당이 할머니를 이렇게 앉혀놨어요. 귀신을 갖다가. 무슨 동네야? 그것만 알려준.
보수동, 보수동.
보수동?
예.
보살 얘기까지 하면 큰일 나지. 그 사람 굶어 죽으니까. 그 거기 전 보러 가갖고 할머니를 앉혀놔갖고 이렇게 즉 그때부터 이렇게 빙이 돼갖고.
아니 누가 누가 소개를 해갖고 하는 게 안 돼갖고 이래갖고 음, 그 물어보니 그 뭐 산에 가서 뭐 해야 한다 하고 그 산에 가서 하면서
네. 네. 아, 할머니를 앉혀준 거야? 그 자살기를.
예, 비, 비,
선생님, 그동안 이 탁한 몸 귀신을 안고 살아오느냐고 너무너무 애쓰셨어요. 자, 귀신의 존재를 좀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나의 영혼과 몸을 무의식까지 지배해버리면 내 삶은 지옥 중에 상지옥인 지옥이라 하루에도 수천 번씩 고통스러워서 몸부림치는 지옥 중생이 되는 겁니다. 그래요, 안 그래요? 사는 게 힘들잖아요.
예, 예, 예,
이게 귀신이 들어있으면. 자, 지금 선생님께서는 여자 귀신, 할머니 영가, 사대 할머니, 사대, 사대 할머니 중에 사랑 때문에 배신당한 할머니 맞아요, 안 맞아요?
예.
자살한 할머니 맞아요, 안 맞아요? 네. 자, 아이고 불쌍해서 어쩌나. 응? 이렇게 남자의 배신당하여 비참하게 버려져 갖고 목숨을 끈 자살 영가입니다. 할머니가 이 귀하고 이 소화기 계통 이쪽에 이렇게 주력을 다 잡고 있어요. 자, 그러면 할머니만 혼자만 들어온 게 아니잖아요. 몇 분 들어오셨어요? 손가락으로 한번 해보세요. 몇 분? 몇 분? 몇 분? 자, 할머니 몇 분? 손가락으로 몇 분? 다섯 분? 할머니가 최고 먼저 들어왔어요. 이렇게 귀신한테 나의 몸을 뺏겨버리면 인연법이 낮아져서 돈이 안 모여요. 그래요, 안 그래요, 선생님?
맞습니다.
돈이 허건날 나가잖아요.
예.
아이고, 이렇게 아픈 몸뚱아리로 쇠가 빠지게 일해서 돈, 돈 모으면 뭐해. 그게 내 것이 아닌데. 이렇게 귀신의 온도, 음의 기운이 들어오면 이 인연법이 낮아져 갖고 되는 일이 없어. 만나는 사람마다 매번 상처당해. 지금 여자한테 몇 번 상처당했어요? 세 번?
만, 만나는 사람마다 그래.
<laughs> 만나는 사람마다, 만나는 사람마다 다 상처를 당하지.
한 번씩 만나면 꼭 싫어하대. 예, 꼭 돌아서고 그래야 돼, 다.
<laughs> 어떡하면 좋아.
그 왜 그렇죠?
우리 귀신이 여기서 자리 잡고서 있는데 당연히 이, 아이, 음기가 강한데 뭔 도움을 주겠어. 인연법이 뭘 얼마나 높아진다고.
아니, 인간은 모른다요. 있는지 없는지.
아휴, 이렇게 귀신의 몸에 지배하면 인연법이 낮아져 갖고 비참해 사는 게, 그냥 사는 게, 어?
예, 예. 맞아.
어, 꼭 착한 남자한테 들어가, 착한 여자한테 들어가고. 자, 할머니가 임진왜란도 그걸 지켜보셨네요. 아이고, 애쓰셨어. 응? 아, 자식이 없어갖고, 어, 그 남편이 또 다른 여자를 얻으셨구나. 아이고, 불쌍해라, 내 할머니. 아이고, 아이고, 어쩌나. 옛날에는 애 못 낳는 게 칠거지약이라. 어? 요즘 같으면은 애 안 낳고서도 기수등등하고 사는데 애 못 낳는다고 팔자에 애가 없다고 다른 여자를 들어갖고 버림당하셨구나, 할머니. 어? 아이고 불쌍해, 아이고 불쌍해, 아이고 불쌍해라. 할머니, 그 하늘 내가 내가 풀어드릴게.
목매달아 죽었다 대 내가 물어보니까.
그 할머니는 이씨였어요? 아, 이씨 할머니. 응? 그러니까 이순신 장군, 이순신 장군 얘기하지. 자기는 이씨라고.
아, 그래, 이순신 장군 물어보니까 안다대.
그렇죠? 예, 자기가 그쪽 조상이기 때문에, 자기가 이씨이기 때문에.
음, 음.
알겠죠? 쉽게 쉽게 빠지면 얼마나 좋겠어. 응? 쉽게 빠지는 게 없어. 다 쉬운 게. 어? 아휴. 부산의 어느 무당이 할머니를 이렇게 앉혀놨어요. 귀신을 갖다가. 그거, 그거 무슨 동네야? 그거만 알려준.
보수동, 보수동.
보수동? 그, 그 보살 얘기까지 하면 큰일 나지.
예.
그 사람 굶어 죽으니까. 그 거기 전 보러 가갖고 할머니를 앉혀놔갖고 이렇게 즉 그때부터 이렇게 빙의 돼갖고.
아니, 누가, 누가 소개를 해갖고, 하는 게 안 돼갖고, 이래갖고, 음, 그 물어보니, 그 뭐, 산에 가서 뭐 해야 한다 하고, 그 산에 가서 하면서,
네. 네. 아, 할머니를 앉혀준 거야? 그 자살기를.
예, 빌, 빌, 예, 빌지도 안 하고, 그냥 산에 가갖고, 옛날에 뭐, 세존 할머니 모신 게 있나 이러더라고.
네. 네. 네.
옛날에 있었는데 그거 다 없애고 오래, 오래 됐다.
네.
그랬더니, 그 뭐 부르면서 그 하더니까, 뭐, 세존 할머니 모시라 대.
아휴.
그래, 나 안 한다. 그랬거든.
그래, 안 해야지. 그걸 왜 모셔.
음. 그건 안 한다 이랬더니, 뭐 또 구슬을 갖고 와갖고, 거기다가 앉혀갖고 집에 갖다 놓으라 대.
네. 네.
아, 이것도 안 한다.
네.
안 한다 이랬더니까. 그러면 몸에 앉으라 이래갖고, 그래, 몸에 앉았더니.
<gasps> 앉아갖고 이렇게 살아요. 그냥 인생을 망쳐놨네요. 그 무속인이.
예, 예. 그래갖고, 그 내가 할머니 보고 물어봤거든.
아,
그, 따라다니는데, 그 할, 그 보살이 앉으라 해갖고 앉았다대.
네. 네. 아이고, 이 세존은 옛날에 고려시대 때 불교를 탄압해갖고 세존단지는 세존이라는 건 부처님이에요.
예.
부처님을 모셔야지 아무 이유 없이 그 부처님은 온데간데 갖고 무슨 세존단지가 무슨 조상단지 업대간 구렁이가 돼버렸어. 지금 그 할머니 자살영가를 거기다가 몸주에 실려나갖고 이렇게 영매자를 갖다 만들어 놓으면 어떡해. 완전 인생이 다 망가졌잖아요. 그 사람으로 인해서.
그런데 지금 할머니 물어보니까, 그 전에 그 옛날에 세전 그 했던 할머니는 아니라는데.
네.
그 할머니는 아니지.
예, 안 되겠어.
다른 귀신이 들어온 거지. 그 할머니가 뭐하러 여기 오겠어. 그분은 닦은 사람인데.
음.
네. 아휴.
그래서 절에 가고 없었거든, 옛날에.
네. 아이고, 애쓰셨어. 응? 자, 다시 한번 할머니 불러보세요. 나갔나 안 들어갔나 확실히 본인이 확인.
할머니, 할머니, 할머니. 끄떡도 안 하는데 숨어서 그런가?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숨지를 못해.
음,
나가려고 본인이 준비를 하고 계셨었어. 내 자손 살리려고.
음,
길을 못 열어주니까.
음,
자, 할머니가 여러 퇴마사 중에 선묘 나를 딱 집었잖아.
예,
<laughs> 그것만 해도 인연인 거예요.
음.
인연인 거야. 어? 할머니가 여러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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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어디로 갈까요? 그랬더니 선묘 스님한테 가거라. 거기 가서 해결을 해야 된다 그랬잖아요. 자, 마지막 한 번 더. 할머니는 가셨습니다. 아까 살짝 봤는데 여기 꽃에 앉아서 공부한다고 빌고 있었었어.
아,
마지막으로 자, 신장님 지켜주세요. 자, 한번 더 불러봐요. 마지막으로.
할머니, 할머니.
자, 나갔습니다. 다. 자, 앞에 보세요.
음,
얼굴 절대 안 보이게 해드릴게요. 저것도 덕 쌓는 거야. 왜냐면 무당들도 배워야 될 거 아니야. 집어넣으면 안 된다는 거. 큰 공부하잖아요. 그러면 선생님이 덕을 많이 쌓는 거예요. 절대 얼굴 안 보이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응? 지금부터 좀 조심해야 돼요. 슬픈 음악 이런 거 안 들어야 되고, 웬만하면 비린 거 누린 거 안 드시는 게 좋아요.
비린 거,
그리고 초상집 안 가야 돼요.
고기 같은 거 안 먹어요.
에, 어, 초상집 안 가는 게 좋아.
음.
아, 힘들게 뺐는데 어, 돈도 없는 사람이 돈 마련해 갖고.
아니, 초상집에 가면은 다른 게 또 붙어요.
근데 전화해. 내가 비방을 해줄 테니까. 일이 이미 이게 기하고 이쪽하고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가지 말라잖아. 가지 말라고 자꾸 가면 안 된다고.
음,
위에서 또 들어올 수 있다고. 어? 더 큰 거 들어오는데 잘못하면 어? 기문이 열려 있어서 그래서 조심해야 돼요. 보통 사람들 빙의 환자 고기 먹지 말고 어, 음식 조심하고 그러면은 거기에 대한 반응을 많이 해. 그걸 안 먹으면 어떻게 살아요? 저 포기할래요. 그 빙의 치료 안 할래요. 이래. 거기다. 거기에 막 사로잡혀 갖고 못 벗어나.
이 성격을 정반대로 살아야 되겠지. 그죠?
거기는 얼마 동안 안 먹으면 돼요?
한 일주일 정도만 먹지 말고 웬만하면 상갓집만 안 가면 돼요.
음, 음, 상관없지.
상갓집.
뭐 집안에 누가 그 해도 안 가요.
그럼 그럼 당분간 내가 이길 수 있는 원력을 쌓아야죠.
음,
그래서 광명진언 사경 많이 하시고 명상하라는 거예요. 자기 전에 일어나자마자 명상. 어?
어떻게, 어떻게?
이따 알려줄게, 기도법을. 그래야 내 기운이 튼튼해지잖아요. 아셨죠?
예. 소화가 안 되는 건 이제 소화 잘 되겠네.
치료 받아야지 이제.
받아야 돼요, 그것도.
한 달에 한 번씩. 소화 잘 되지.
한 달에 한 번씩.
일 년 되면 내 몸으로 돌아옵니다. 정상적인 몸으로 돌아온다고.
그 일, 일 년 동안은,
왕튼튼. 왔다 갔다 기도해야 돼. 한 달에 한 번 나. 내가 보기 싫어도 어쩔 수 없이 봐야 돼. 응?
음.
일 년 동안은. 그, 이걸 못 참고 보통 빙의 환자는 삼십 년 동안 빙의 걸려고 절도 안 다니고 무조건 여기 와갖고 이렇게 해놓으면 그 다음부터 음식 조심하시고 저하고 치료 받아야 돼요. 그러면요, 저 안 해요. 저 포기할래요. 그래. 쉽게 나와 이 말이 포기가. 이런 사람은 죽을 때 아이고 온갖 귀신을 다 갖고 죽으니까 얼마나 업이 많겠어.
아니, 그, 내가 하는 게 뭐 저 안 되는 것 같아. 자꾸 뭐가 맡아대고. 음.
걱정하지 마. 귀신이 있을 때하고 없을 때하고 틀려.
아, 그래.
그래서 한, 한 달에 한 번씩 오라는 거예요. 기운을 받아가라는 거예요.
아, 예.
여기만 와도 잘 풀리더라고요. 네, 걱정하지 마. 오늘 고생했어요.